산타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유프로 선물이다!
오, 이게 뭐죠?
자, 한번 열어보거라. 호호호호호.
아니, 이것은 프로유 화장품 클렌징 워터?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proyou TV 시청하시는 당신은 프로 에스테티션 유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장품 개발팀장 연구원입니다.
자, 연구원님. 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이벤트인가요? 산타 복장을 하고 나오셨어요?
네, 맞아요.
너무 잘 어울리신데요?
너무 잘 어울리나요?
네.
아, 제가 사실 좀 빨강에 잘 받아요. 네.
무슨 자신감이지 이게? 네.
네.
<laughs> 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요걸 주셨는데 요게 대체 뭐죠?
네. 네, 이게 오늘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로 신박하게 추천해드릴 신제품입니다.
오, 프로유 화장품 신제품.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제품 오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거죠?
네, 당연하죠.
일단 이 패키지를 보니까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 패키지를 노란색으로 왜 했냐면요, 이게 제품명이 프로유 카렌듈라 pH 발란스 클렌징 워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카렌듈라를 표현하기 위해서 노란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카렌듈라.
네.
이렇게 박스 옆에도 카렌듈라 꽃 이미지가 있어요. 자, 이 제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 기대가 되죠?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예.
와우! 네.
굉장히 귀여워요. 300ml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사용 가능한 그런 클렌징 워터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wrapping을 통해서 밀봉력을 올렸죠.
이 클렌징 워터 좀 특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특징 같은 경우에는 카렌듈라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보습과 진정에 도움을 주고요.
네.
또 그리고 여기 micellar water가 우리 피부 노폐물이나 메이크업을 아주 산뜻하게 지워주는 약산성 클렌저입니다.
오, 약산성 클렌저, 피부 친화적일 거라는 느낌이 팍팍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다고요?
그리고요, 지금 여기에는 또 6종류의 6중 히알루론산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 더 촉촉하고 보습감 느껴지도록 개발했습니다.
히알루론산. 딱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촉촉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 또 들어가 있어요.
네.
유프로님, 혹시 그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 아시나요?
그럼요. 우리가 양조장에서 술을 빚을 때 사용하는 그 효모잖아요.
네. 오, 맞아요.
우리가 피테라, 굉장히 피부가 고와진다고 유명한 그런 성분이잖아요.
오. 네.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손이 아주 예사롭지가 않아요.
네.
네.
이게 지금 술을 빚을 때의 손돌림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무튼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 그 이제 brightening 효과를 주고 또 각질 제거와 피부결을 아주 매끄럽게 해줍니다.
<laughs> 네. 자, 이제 한번 클렌징력을 테스트 해봐야겠죠?
오늘 테스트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가요?
직접 해보지 않으면 프로 화장품이 아니죠.
네.
저희가 메이크업을 직접 해보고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메이크업까지요?
과연 연구원님의 흑역사가 될지 아니면 아이돌 산타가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연구원님하고 같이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 텐데요. 이렇게 쿠션도 있고 아이라이너도 있고 립스틱도 있고 이래요.
이걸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좀 부담되는데. 네.
저희가 화장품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이런 또 색조 화장은 직접 해보지가 않아가 좀 서툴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유프로와 연구원 아니겠습니까?
네.
직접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도전!
지금 아이라이너 하고 있어요? 그럼 나는 립스틱을.
네.
연구원님, 화장 한번 혹시 해본 적 있으세요?
네. 화장이요? 안 해보죠, 잘.
<laughs> 아, 예.
네. 이런 것도 한번 좀. 이건 되게 밝아졌는데? <laughs>
됐어. 이렇게 하고.
아, 잠깐만, 이거 너무 검해. <laughs> 네.
연구원님 지금 이거 어느 나라 화장법이죠?
아, 이거 산타나라의 화장법입니다.
산타나라.
네.
좋습니다.
아, 이거 맞다. 루돌프. 루돌프는 원래 항상 코가 빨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살짝 이 빨간 느낌을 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연구원님과 메이크업을 하고 왔습니다.
네. 어때요? 잘 됐나요? 네.
<laughs>
잠깐, 이 컨셉은 약간 루돌프 컨셉이에요.
아, 루돌프 컨셉.
예.
귀여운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유프로님을 지금 보는데 눈매가 굉장히 날카로워요. 거의 그 마왕 같은 느낌?
자, 우리 이제 클렌징 워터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한번 셀카 한번 남겨볼까요?
셀카요.
하나, 둘, 셋, 찰칵.
화장솜에다가 충분히 적셔주시면 되세요.
그쵸. 원래 쓸 때는 그냥 여기 솜에다 바로 묻혀 쓰면 되겠죠?
네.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네.
네, 화장솜이 충분히 적셔지도록.
네.
일단은 이 눈 메이크업부터 한번 지워볼 텐데 5초에서 한 10초 정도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고 계세요. 근데 이 클렌징 워터가 자극적인 건 또 눈이 막 따갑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네.
예.
이렇게. 오! 진짜 여기에, 네, 이렇게 지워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와, 진짜 여기 아이라이너 있으나 한 번만 했는데 벌써 다 지워졌거든요. 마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이 제품 정말 잘 만드셨는데요.
네.
클렌징 워터가 이 눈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닿는데도 전혀 따끔거리지 않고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예.
오, 진짜 되게 잘 지워지죠?
네, 지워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프로님 이게 쓰면서 지금 향 어떠신가요?
굉장히 은은한 꽃향이 나고 있는데요.
그쵸? 플라워 계열의 향이 나죠?
우리 프로유 화장품이 또 향이 은은하고 자극적이지 않다고 또 유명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또 피부 자극성 테스트 그거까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쵸. 아, 유프로님, 그리고 이 클렌징 워터 응용해서 또 사용하는 팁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팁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이렇게 매번 사용하실 때 적셔서 사용하시기 귀찮으시잖아요.
네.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솜 닿는 통 있잖아요.
네네.
거기다가 미리 이렇게 따라가지고 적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지퍼백 있으시잖아요.
네.
여기다가 미리 적셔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지퍼백에다가
아예 열어서 충분히 다 적셔주시면 되겠죠?
열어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침수시켜주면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안 쓸 때는 지퍼백을 이렇게 닫아주시고 쓸 때는 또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한 장씩 떼서, 네, 써는 나머지 그러면 이걸로 한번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닫아놓고, 네, 한 장씩 해서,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오, 그리고 코도 이렇게 써면 오, 지워졌어요.
네, 네. 너무 잘 지워지는데요?
네,
네. 근데 또 이렇게 클렌징 워터 지울 때 또 너무 자극이 있게 세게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쵸.
예, 부드럽게 해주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입술도 포인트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시고 한 5초 정도 동안 알려주시네요. 자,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우고 나서 또 한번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되겠죠?
자, 연구원님 이렇게 다 지우고 와봤는데 아까 그 누들 포커 어디 갔어요?
네. 네. 그 노들푸코 지금 집에 놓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사라졌죠?
아, 집에 놓고 했어요?
유프로님도 아까 색조 있던 게 다 깨끗하게 닦였어요.
네. 아까 마왕에서 다시 천사로 돌아왔나요?
천사요? 갑자기 천사죠? 그냥 유프로예요, 유프로.
<laughs> 네, 아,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하고 손에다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손등에다가 한번 또 어떻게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번 메이크업을 발라봤는데요. 클렌징 워터로 어떻게 잘 지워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짠. 오.
우와, 깔끔하게 한 번에 지워졌는데?
단 한 번만 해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워지네요.
네, 오.
자, 나머지도 한번 다 지워볼게요. 피부 자극도 없는데 이렇게 잘 지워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아이라이너 같은 경우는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렇게 클렌징 워터로라도 이렇게 잘 지워지는 걸 보니까 믿음이 팍팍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아주 메이크업이 지워졌어요.
네. 자기가 만드니까 자기가 <laughs> 자기가 좋다. 자, 이렇게 연구원님과 크리스마스 기념 신제품 클렌징 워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도 오늘 분장도 하고 또 메이크업도 해보면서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네.
또 좋은 정보도 알려드린 것 같아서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평생관리, 피부관리, 프로의 화장품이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호.